안녕하세요. 뭐 이 뽑을 일 있으세요? 저한테 임플란트 틀니를 여쭤보셔서.
제가 뭐 틀니 낄 예정은 아닌데 궁금하더라고요. 요즘에는 임플란트로 박아버린다거나 그런 게 있다고 해가지고 사람들도 많이 궁금해하겠다 싶어서 여쭤봤습니다.
이제 치아를 전체 상실할 때 얘긴데요. 틀니라고 하는 거는 부분 틀니하고 전체 틀니라는 개념이 있어요. 부분 틀니는 몇 개 남아있는 치아에 껴지게끔 하는 이제 부분 틀니가 있고, 완전 치아가 다 없다 하면은 살에 붙여야 되잖아요. 위에는 예민한 데가 별로 없어서 착 붙게 하면 되는데 그 밑에 틀니가 이제 좀 예민하거든요. 안쪽에 이런 데 여기는 튼튼해요. 좀 조직이 두껍고 해서. 그래서 여기에 힘을 좀 걸리게 해야 되는데 아래는 피할 게 너무 많아요. 혀도 피해야 되잖아요. 혀는 막 움직이면은 막 <laughs> 계속 틀니 막 빠지려는 힘이 생기는 거겠죠.
음.
그래서 아래의 틀니가 이제 조금 더 잘 빠지고 이런 설계를 좀 하기 어려워져요. 이 틀니의 최대 단점이겠죠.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있는 게 이제 임플란트인데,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제 뿌리가 없어진 치아도 뿌리를 인공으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치아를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당연히 전체 임플란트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제 전체 임플란트는 편하겠죠. 내 치아처럼 쓰는 거고요. 차이가 있다면 예전에 편에서 한번 또 참고하시면 좋겠지만, 뼈가 너무 흡수가 많이 일어나는 분들이 있어요. 틀니 오래 끼신 분들이 항상 그렇거든요. 그러면은 거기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들, 뭐 신경관 같은 것도 있고 그냥 뼈 자체가 되게 얇아지니까 임플란트 들어가기 되게 난감한 상황이 오거든요. 이럴 때 이제 전체 임플란트를 못하는 상황이 좀 올 수도 있겠죠. 아니면 임플란트 비용 문제죠. 임플란트를 많이 심게 되면 비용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니까 임플란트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요거에 약간 하이브리드 형태가 이제 임플란트 틀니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임플란트 뿌리를 뼈에 딱 넣으면 버튼 같은 걸 만들어요. 꼬독하고 끼워지면 되는데 이걸 이제 locator 형식이라고 하고, 앞뒤로 이러면은 피칭, 틀니도 이렇게 피칭 일어날 수 있죠. 롤링도 있고 야윙이라고 하든가 <laughs> 요거를 다 저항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요런 디자인이 예를 들어서 네 개면 충분할 수도 있는데 뭐 뼈가 너무 안 좋고 뭐 비용이 없어서 두 개만 심어야 될 때도 있어요. 어금니로 씹고 앞니로 뭐 잘라 먹으면 딸깍하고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축을 형성해 버리니까 이런 피칭에 좀 약한 디자인.
음.
그거 외에 또 이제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것 중에 이런 것도 있어요. All on four. 네 개 심어서 붙이는 거예요. 이건 틀니가 아니라 여기부터 여기까지 치아 요 틀니처럼 생긴 요 덩어리를 그냥 완전히 고정시켜 버린 거예요, 나사로. 그러면 내 치아처럼 쓰는 건데 잇몸처럼 만든 이런 부분들도 다 있고 치아도 있고 네 개 위에다가 다 만든다 해서 all on fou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진짜 뭐 황금 축을 갖고 있어야지 우리 씹을 때 이걸 버틸 수 있는 힘을 다 받아내는. 똑바로 심으면은 요거는 그냥 비틀려 버리는 힘 받으면은 망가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치료의 난이도가 좀 높은 단점이 있고 영구적으로 붙어 있는 거거든요. 요 밑에 음식물 같은 거 끼면 잇몸하고 그 위에 플라스틱이 어쨌든 얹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잇몸에 음식물 좀 끼는 것들도 좀 나중에 느낄 수도 있다라는 게 좀 단점이 되겠어요.
뭐 임플란트 틀니 중에 케이스 하나만 설명을 드리면 이런 상태로 이제 내원을 하셨어요. 그 위에 여섯 개의 브릿지, 아래 치아는 이제 듬성듬성 있으시고 염증도 크고 여기 썩고 문제 있는 치아들도 뽑아야 되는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됩니다. 아래는 두 개, 위에는 네 개 정도 locator 형식으로 만들어서 물리적으로 힘 잘 분산되게 임플란트 틀니를 쓰고 계신 케이스입니다. 위에는 예민한 데가 별로 네.
궁금한 게 있는데 처음에 말씀해 주셨을 때 아래는 좀 예민한 데가 많아서 틀니 끼우기가 힘들고 위에는 편하다 하셨잖아요.
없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밑에 틀니가 이제 좀 예민한.
근데 왜 저기는 임플란트를 위엔 네 개, 아래는 두 개 했어요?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쵸. 그럴 수도 있겠죠. 어, 치대 가도 되겠는데? <laughs> 아래에 틀니는 완전 틀니다 라고 하면은 눌리는 부분 많으니까 잘 떨어지고 할 거예요. 근데 이 locator는 똑딱이잖아요. 임플란트가 끼워져서 안 떨어지죠, 일단. 그러니까 위든 아래든 몇 개인지는 사실 잘 붙기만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, 개수에서 좀 접근을 하자면 최소한으로 하려고 하면은 두 개 정도만 해도 되기는 해요. 근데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이 축으로 좀 흔들리는 그런 교합들을 좀 없애기 위한 틀니 디자인을 또 해야 되거든요. 앞니로 맞물리는 걸 좀 제한하거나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일 때도 심하게 흔들리는 일이 없게 디자인을 하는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하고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만 해도 충분했다라고 했는데 위에 네 개를 심었다 하면은 위에 뼈가 좀 밀도가 낮아요. 탄성이 좀 있어요, 뼈가. 이제 좀 더 강한 지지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판단하면은 위에 이렇게 여러 개 심을 수도 있고요. 그 입안 상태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. 아래 턱뼈가 오히려 더 단단해요. 딱딱하고 여기는 조금 탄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래서 오히려 좀 위에 좀 많은 개수가 좀 식립이 됐고요. 또 궁금한 거 <laughs> 마무리해야 돼 이제.
원장님이 추천한다면?
전체 임플란트 하셔야죠. <laughs> 전체 임플란트가 거의 항상 좋은 선택이 되는 것 같고요. 만족도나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아까 올온포 얘기했잖아요. 이것도 만족도 되게 높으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임플란트 할 때 뼈가 막 많이 녹아 있으시잖아요. 그러면 치아가 막 울퉁불퉁 막 크고 막 길고 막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얘는 어차피 덩어리가 많이 큰 거여서 잇몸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되게 예뻐요, 이거 하면. 되게 예뻐요, <laughs> 여기만. 꼈다 뺐다 할 일도 없어. 이게 너무 좋은 거죠. 근데 보수는 되게 어렵다. <laughs> 전체 틀니도 틀니가 부러지거나 임플란트 하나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거의 전체 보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는 좀 비슷한 것 같고, 대신에 틀니랑 임플란트 구별하는 불편감 중 두 포인트가 기능, 저작력. 임플란트는 진짜 꽉꽉 씹어도 되거든요. 두 번째는 이제 이물감이죠. 덩어리가 큰 거. 틀니는 덩어리가 크다. 이게 입안에서 정말 못 버티는 분들도 있어요. 혀가 좀 크신 분들은 위에 거 끼시면은 혀가 공간이 갈 곳이 없어져 갖고 혀가 막 발음이 안 된다고 하실 수도 있고, 이러면 이제 선택적으로 틀니를 좀 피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. 결국에는 비용과 기능과 심미성, 요 세 가지들을 저울질해서 생겨난 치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